On the road, I've been away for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비간이라는 곳입니다.
way back home. I hear the west wind's calling out my name.
여기서 오늘 하루를 비간 city tour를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지금 원래는 제 숙소 근처에서도 버스가 서는 것 같은데 일부러 버스 터미널까지 와서 좀 몇 가지 루트를 좀 확인을 했어요. Excuse me, is there a bus going to Clark?
No direct bus going to Clark.
How about going to La Union?
Almost every hour, sir.
Every hour? 일단은 라 유니온 가는 차가 있는지 확인을 좀 했고요. 네, 다행히 direct로 가는 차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하루 구경을 하고 내일은 라 유니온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해가 쨍쨍한 하늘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 호텔을 좀 찾아가야 되니까 지도를 좀 켜고 5분밖에 안 걸리네요. 아, 역시 필리핀은 이렇게 해가 쨍쨍하고 따뜻해야 필리핀 다운 것 같습니다. 와, tricycle 이렇게 많은 거 보면 비간에서는 어디 돌아다닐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요. 뭐 오토바이 타고 tricycle 타고 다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새벽 4시 버스를 타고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러면 지금 한 5시간 정도 걸렸어요. 9시 20분이에요. 여기는 이 도로 길 모양부터 엄청 특이해. 와, 바기오에서 묵었던 호스텔이 정말 진짜 너무 별로여갖고 여기선 좀 편하게 있고 싶어서 좀 비싼 호텔을 예약합니다. 하루에 7만 원짜리 호텔입니다. 와, Hello. 오, 시원해. 와. <laughs> 와, 방까지 유럽 스타일이네. 완전 작은데요. <laughs> 일단 호텔 객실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하루에 7만 원 정도 가격을 하는 숙소이고요. 화장실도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laughs> 이게 지금 제가 상대적인 체감을 하고 있어서 막 세부시티의 7만 원 정도랑 비교를 할 경우에는 확실히 좀 수준이 떨어지는데, 지금 제가 바기오랑 사가다 쪽에서 숙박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이 정도면 너무 훌륭하죠. 일단 숙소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 원래 필리핀은 저도 잘 모르지만 제가 알기로는 이제 부족 국가로 시작을 했었던 하나의 나라를 형성하기 전에 스페인이라는 나라로부터 침략을 받으면서 16세기부터 스페인의 식민지 생활을 시작하게 돼서 18세기까지 제가 알기로는 식민지 생활을 하고, 세계 2차 전쟁 때 일본의 식민지 생활을 한 4년인가 5년인가 하고, 일본이 세계 2차 대전에서 패하면서 미국으로 넘어갔다가 1년 뒤 필리핀은 1946년 7월 때쯤 제가 알기로는 독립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스페인의 식민지 생활을 하던 당시에 그 모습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곳이 이 비간이라고 하더라고요. 예술인데? 오, 거리 진짜 예쁘네. 와. 저 같은 경우는 새로운 여행지를 가게 되면 보통 구글에 구글링을 많이 하는 편이고, 한국인들이 쓰는 블로그보다는 외국인들이 쓰는 블로그를 더 많이 보는 편입니다. 정보가 굉장히 객관적이고 상세하게 잘 나와 있거든요. Empanada. Are you open?
Yes, sir. Open.
Can I sit here?
Yes, sir.
What is your
Our bestseller, sir, is the double double special 110. Double vegetable, double meat, and then double eggs.
This one one? And okoy? How to eat?
Just mix, sir.
Mix here?
And put vinegar, sir.
Here?
Yes,
And
sir. And dip.
오케이. 와, 전 작은 만두일 줄 알았는데 완전 대왕인데, 대왕. 다 섞으라니까? 소금은 좀 의외인데? 맛있겠다. 제발 맛있어라. 이건 그냥 만두인데? 너무 맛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먹는 만두랑 맛이 똑같은데? 그러고 보면 필리핀의 음식은 진짜 한국이랑 비슷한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익숙한 맛? 하지만 굉장히 맛있는 이게 오녹이라는 필리핀식 부침개입니다. 맛있겠죠? 너무 많아서 아주머니 반 드리기로 했어요. 보이세요 여기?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새우, 토마토, 야채, 네, 해산물 파전이죠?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연기하는 거 아닌 거 다들 아시죠? 협찬은 없습니다. 가끔 어떤 분들이 뭐 광고하는 거냐고 물어보는데 제가 미쳤다고 여기 한국보다 더 먼 곳에 와서 광고를 하고 있겠습니까? 필리핀 세부에서 한국 가는데 비행기로 4시간 반인데 저 지금 마닐라에서 바기오, 사가다까지 가는데 12시간, 사가다에서 바기오 가는데 4시간, 바기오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5시간 걸렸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게 광고라고 하면 제가 광고비를 얼마나 받아야 될까요? 네, 식당이 경치가 되게 운치가 있어요. 저 지금 이렇게 초록초록한 데서 먹고 있어요. 야외에서. 바람 솔솔 불어서 덥지도 않고. 아, 미쳤다 진짜. 맥주랑 딱이다. 일단 점심 잘 먹었고요. 너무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제가 이제 보통 여행을 오면 그 지역에 이제 구글 맵을 딱 펼쳐놓고 식당을 한번 싹 훑거든요. 나랑 내 취향에 맞는 식당이 있는지 없는지. 근데 요 식당 바로 옆에 되게 카푸치노가 맛있어 보이는 카페가 하나 있더라고요. 또 유럽 하면 카푸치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그 카페를 좀 가보려고 합니다. 호텔 안에 들어있는 카페네요. Thank you.
장난 아닌데? Is this cafe?
Yes, sir.
It's okay, I just have a coffee.
Yes, sir. Yes, sir.
아, 오케이. 와, 그냥 커피숍인 줄 알고 들어왔다가 너무 고급진데? 아, thank you. 카푸치노 한 잔을 너무 근사하게 먹으러 온 것 같습니다. 레스토랑이잖아. 호텔 레스토랑인가? 추로스. 추로스랑 같이 먹어봐야겠네요. 아, one churros, yeah, and one cappuccino. 주문한 카푸치노가 아주 근사하게 나왔습니다. 아우, 이거지. 카푸치노. 그동안 인스턴트 추로스만 먹다가 진짜 생으로 튀긴 추로스는 되게 오랜만에 지금 먹는 겁니다. 맛있겠죠? 와, 말이다. 요거 말 타는데 200페소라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 한번 타보기로 했습니다.
Let's go, sir. Let's go.
Yep. 이렇게 200페소를 내면 이 마을을 한 바퀴 돌면서 구석구석 설명을 해준다고 하네요.
This is the old house of Vigan, sir.
야,
We call this heritage antique house, like vintage.
아, 빈티지. 오, 말이 달리기 시작했어.
This is the sir, new capital of Vigan.
아, new capital.
They call this provincial farmers livelihood.
아, 여기서 롱가니사를 살 수 있다고 하는데, 오, 이렇게 롱가니사를 직접 만들어서 말리고 있네요. 오, 아, bagnet is this one?
Yes, bagnet. Bagnet and longganisa. Green, yes, it's all green. Ay, boss English kong green, hindi ko.
아, it's pork?
Yes, sir. Bagnet.
It's longganisa, sir.
어, I don't need to put it inside of refrigerator?
5 days travel, sir, without in freezer.
5 days?
But if you put in your freezer, it causes 8 months, sir.
8 months.
Yes, sir.
별로 비싼 건 아니지만 제가 조금 뒤에 그 클락에 있는 유튜버 MJ님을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분한테 선물하려고 지금 비간 롱가니사를 한 팩 샀습니다. So if others say, hey, he go or he only listen to you?
No, sir. He only the owner.
Owner. Hey means go, ho means stop.
Yes, sir. Yes.
Did you training him?
Yes, sir. They train 1 to 2 years.
Oh. So you are the one who trained this horse?
Yes, sir. Yes.
Oh.
This horse is 3 years old.
Ah, only 3 years?
Yes, sir.
Oh.
National ride in Philippines.
Yeah. Only in Vigan, right?
Yes.
지금 이런 모양을 하고 있는 빌딩들이 실제로 이제 스페인 옛날의 건축물들이라고 합니다. 와, 여긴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이 brisket으로 유명한 레스토랑이에요. 비간에 있는. 여기가 되게 궁금해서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Smoked BBQ 맛집입니다. Brisket이죠. 그래서 여기 맛이 얼마나 맛있는지 좀 보러 왔습니다. 비싸긴 비싸네요. 어후. Brisket과 아주 어울리는 네, 블랙 맥주를 시켜봤습니다. 흑맥주. 장난 아닌데? 얘는 Brisket. 장난 아닌데?